플랫폼 노동 관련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 지점은 어떤 건가요?
아무래도 플랫폼 노동자가 근로자냐 아니냐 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플랫폼 노동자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아니고요. 업무 계약을 체결한 개인사업자 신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대 보험, 퇴직금, 초과근로수당 등을 받지 못합니다. 최근에는 근로자로 인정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방고용노동청에서 배달앱 라이더들을 근로자로 인정하기도 한 사례가 있는데요. 하지만 기존 판례가 있다고 하더라도 일률적으로 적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플랫폼 업체에게 얼마나 통제받고 있는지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노동자로 인정을 받지 못할 때 실제 현장에서는 어떤 문제가 이야기되나요?
음식 배달 플랫폼 노동자의 90% 정도는 산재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에는 자신의 신체뿐만이 아니라 오토바이 배달을 하던 물품에 대해서도 전적으로 본인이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자의 문제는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요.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각국 법원에서는 플랫폼 노동자들의 근로자성을 인정하는 결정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 3월에는 영국 대법원이 영국 내 우버 기사들을 현지 노동법에 따라서 근로자로 인정을 했는데요. 영국 대법원이 근로자로 인정한 배경에는 우버가 기사들의 임금과 계약 조건을 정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노동 규율도 감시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버 기사들은 최저임금이나 휴직수당, 연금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정규직 직원으로 인정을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출산휴가라든지 퇴직금은 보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플랫폼 노동자들의 근로자성을 인정하는 AB5 법안이 2020년 1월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차량 공유업체 운전자나 음식 배달원과 같은 계약업자로 일하던 플랫폼 노동자들을 피고용자나 직원으로 대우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플랫폼 노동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떤 대책들을 내놓고 있나요?
정부는 플랫폼 종사자 보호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노동법 사각지대에 있는 플랫폼 노동에 대해서 최소한의 보호 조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노사 모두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 노동계에서는 플랫폼 종사자와 기존 근로자를 구분짓게 한다는 점을 불만으로 표하고 있고요. 플랫폼 업체 측은 플랫폼 노동에 대한 비용이 증가하게 되고 결국 배달비가 인상되니까 소비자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박사님, 그럼 서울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서울시는 올해 서울시 두 곳에 플랫폼 노동자 전담팀을 신설을 했는데요. 플랫폼 노동자 현황과 피해 사례 등을 파악을 해서 맞춤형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까지 전 자치구에 간이 이동 노동자 쉼터를 설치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서울시는 노동자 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해서요. 노동자별 맞춤형 상담도 해주고 노동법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서울시에서 어떤 정책들이 더 필요할까요?
서울시 지역 내 플랫폼에서 무분별한 행위라든지 법 위반 행위에 대해서 감시하는 역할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동시에 플랫폼 스타트업 산업과 지역이 상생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모색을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현재 쟁점이 플랫폼 노동자의 종사상 지위에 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이 문제는 제도 개편 논의를 통해서 해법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당장 시급한 부분은 안전상 위험이 큰데 비해서 개인이 사고 비용을 모두 책임져야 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 노동자의 사고라든지 분쟁에 대해서 서울시가 보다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지원을 하고 이들의 법적 사각지대에 대해서 보완하는 역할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제가 사회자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도한 업무나 기상 악화 상황에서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일일 최대 콜수를 제한하자는 의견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플랫폼 노동자 사고의 원인이 촉박한 시간이나 평점 등에 기인한 것 같은데요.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콜수를 제한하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아요.
저는 콜수가 제한되면은 대리운전을 하거나 또 다른 직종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 효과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요. 오히려 배달자가 배달을 거부하더라도 피해를 받지 않는 이런 환경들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는 집에서 해먹어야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박사님 덕분에 플랫폼 노동에 대해서 요점 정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오늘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편 정알박에서 만나요.
손가락을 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